네, 안녕하세요. 대마투자입니다. 자, 목표가 7,600원 매도 걸어두라고 했는데 50원 남기고 좀 밀렸어요. 네. 내일은 살짝 조정 주고 다음날 예, 수익 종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도 쉽게 수익 냈죠. 자, 예상대로 제가 이 다음 거래일날 살짝 조정 준다 말씀드렸죠. 이전 제가 추천할 때 영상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날 그 다음에 다음 거래일날 살짝 조정, 예, 이것까지도 예측이 됐고, 그리고 목표가를 좀 낮춰서 좀 일찍 수익 종결할 수도 있지만, 네, 뭐 여기서 해봐야 뭐 50원 더니까 7,600원은 충분히 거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매물대는 여기에요. 예, 그래서 여기 찍고 밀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 밑으로 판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거 수익 임의로 수익 종결 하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네. 제가 카카오 메시지에 보내드린 대로, 네, 매도가에 7,600원을 계속 걸어두시면 일하다 보면 알아서 팔려있죠. 네. 이번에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뭐 거의 뭐 확정이죠, 이 정도면. 자, 구독하기 댓글 좀 꼭 좀 남겨주세요. 네. 제가 영상을 자주 남기진 못해도 확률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수익률, 확률. 네.